태도. 인간에게 주어진 재능. 대자연은 대부분의 피조물에게 훌륭한 재능을 부여했다. 우리가 보호색이라고 부르는 이 재능으로 사슴은 숲에 어우러지고 물고기는 물줄기에 녹아들고 새는 나무에 뒤섞인다. 하지만 한 중요한 생물은 이 재능을 받지 못했다. 인간이라는 생물은 어디에 가도 눈에 띈다. 나는 그 이유가 인간이 더 큰 선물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당신과 내게는 주변 환경을 우리에게 맞출 수 있는 신과 같은 능력이 있다. 당신이 변하면 환경과 주변 상황도 바뀌면서 달라진 부분을 반영한다. 공동체가 비즈니스에 미치는 영향을 관찰하면 비즈니스가 공동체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알 수 있듯이 공동체가 한 사람에게 무슨 영향을 주었는지 알면 그 사람이 공동체에서 무엇을 하는지 판단할 수 있다. 사람을 둘러싼 환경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그 사람에 관해 많은 것을 알 수 있다. 일반적인 인식과 달리 사람은 생각만큼 환경을 반영하지 않는다. 환경이 사람을 반영한다. 사람이 개선되면 환경 역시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뀌기 마련이다. 한 사람이 변화하는 모습을 지켜보자. 그 사람은 자연스럽게 예전 환경을 벗어나서 새로워진 자기 존재에 더 잘 맞는 새 환경을 물색할 것이다. 우리의 태도는 하루 동안 함께하는 환경과 같다. 태도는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분명히 보여주는 한편 마음속으로 어떤 사람이 되기로 다짐했는지 드러낸다. 태도는 곧 미래의 우리 모습이다. 우리는 야생 물고기나 새, 동물을 바라보면서 대자연이 얼마나 절묘하게 이들을 감춰주는지 경이로움을 느낀다. 하지만 인간이 창의력이라는 위대한 재능을 타고났고 누구나 이 능력을 키우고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동하는 경우 드물지 않은가? 우리를 둘러싼 환경, 우리가 생활하고 일하는 세계는 태도와 기대를 반영하는 거울이다. 주어진 조건보다는 삶을 향한 당신의 태도가 인생을 결정한다. 인생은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보다는 그 일을 바라보는 방식에 달려있다. 맞아라는 말은 틀렸다. 그게 맞아? 그 남자가 맞아? 그 여자가 맞아? 매일 수많은 사람이 말한다. 우리는 한번 자기가 옳다고 판단하면 그에 대한 정당성을 방어하기 위해 막대한 에너지를 쓰게 된다. 하지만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사실 우리가 절대로 옳지 않다는 사실을 금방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 특정 방식이 좋을 수도 있다. 적절할 수도 있다. 심지어 다른 방식보다 나을 수도 있다. 하지만 옳은 방식은 아니다. 당신의 방법이 옳다고 믿는 순간 다른 방법은 모두 틀린 것이 되어버린다. 이런 태도는 발전을 막고 창의력을 차단한다. 여러분에게 다음과 같은 한 가지 조언을 하고 싶다. 다음번에 당신이 그게 맞아 혹은 내 말이 맞아라고 말한다면 곧바로 이렇게 정정하자. 그건 좋은 방식이고 그대로 실행할 거야. 하지만 더 좋은 방식이 있을 테니 찾아봐야겠어. 최초의 전화는 훌륭한 통신 방법이었다. 기존보다 낫고 심지어 위대한 방식이기도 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최초의 전화가 가장 좋은 통신수단이 아니라는 건 자명하다. 오늘날의 전화 체계와 형편없는 방식이기 때문이다. 이 개념은 건강관리부터 비행기 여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적용된다. 지금 몸담은 비즈니스나 산업에서 스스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생각해보자. 당신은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려는 덫에 걸리기 쉽다. 그것이 옳은 방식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기존 방식이 효율적일지도 모르지만 더 나은 길은 항상 존재한다. 사소한 수정 하나로 생산성이 100% 개선되기도 한다. 당신의 방식이 효과적이고 적절할 수 있지만 절대 옳지는 않다. 더 좋은 방식은 존재한다. 그걸 찾아라. 타인에 대한 내 태도가 나에 대한 타인의 태도를 결정한다. 아무리 반복해서 실험해도 내가 옳다는 것은 증명할 수 없다. 하지만 틀렸다는 건 단 한 번만에 증명할 수 있다. 진솔한 의견 차이는 발전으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신호다. 별것 아니다. 우리는 불만이 생기면 흔히 공격적으로 반응한다. 약속 장소에 가려고 서두르는데 누군가 앞을 막고 운전하면 경적이나 짜증 섞인 고함이 얄팍한 교양을 제쳐버릴 것이다. 공격성은 불만을 표현하는 직접적이고 일반적인 반응이지만 이런 반응 자체가 또 다른 불만을 일으키기 쉽다. 특히 공격하는 대상이 타인일 때는 그런 경향이 강해진다. 상대가 그 반응에 응수하기 때문이다. 신호에 제대로 멈추지 않았다고 길가에 차를 세우게 하는 경찰관에게 화를 냈다가는 경고만 하고 끝내려 했던 경찰관이 벌금 딱지를 끊기로 마음을 바꿀지도 모른다. 과거 심리학자들은 불만이 자동으로 공격성과 이어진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추가 연구에 따르면 이런 이론이 모든 사람과 모든 문화에 적용되지는 않는다고 한다. 공격성이 학습된 반응이라면 이를 없애고 조절 가능한 반응으로 바꿀 수 있다. 위대한 연극배우이자 영화배우인 앨릭 기니스는 동료가 활용했던 훌륭한 방법을 대안으로 제시했다. 기니스는 동료 배우인 타이론 거스리에게도 모든 것이 어긋나기만 했던 시절이 있었다고 했다. 기니스에 따르면 거스리는 치통을 앓을 때도 도로를 주행하다가 회사 소유의 의상을 모조리 잃어버렸을 때도 항상 이 말을 되풀이했다. 아주 단순한 말이었다. 별것 아니다. 틀림없이 당신도 동의할 것이다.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마음가짐으로 마주하면 많은 문제가 사라질 뿐더러 문제와 함께 오는 불만도 사라진다. 오늘 제일 처음 맞닥뜨리는 문제에 이 원칙을 시험해보자. 그냥 말하면 된다.
별것 아니다. 다시 크게 말해보자. 별것 아니다. 마음가짐이 올바른 사람이 목표를 달성하는 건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다. 마음가짐이 잘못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것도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을 빼앗아도 뺏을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다. 그것은 인간이 지닌 자유의 마지막 보류, 즉 주어진 환경 안에서 자신의 태도를 선택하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다. 빅터 프랭클.